Make the transformation. Daesang.
매치플레이의 묘미는 뭐 18홀까지 그 마지막 승부까지 가는 경우가 사실은 드뭅니다. 대부분 15, 16, 17 또는 이제 그 일찌감치 경기가 끝나는 경우도 종종 있는데요. 이번 먼싱의 매치플레이 챔피언십의 이 88 컨트리 클럽은 아무래도 장타자에게는 다소 유리한 페어웨이를 갖고 있습니다만, 전체적으로 모든 선수가 타수를 잃기보다는 그 많은 버디 기회를 잡고 경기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최소 15, 16, 17번까지 올 가능성을 열어둔다면 제가 서 있는 이 15번 홀에서의 그 홀 전략은 정말 뛰어나다고 할 수 있겠는데요. 그 이유는 그렇습니다. 바로 티잉 그라운드부터 그린까지의 길이가 불과 310m밖에는 되질 않습니다. 다시 말해서 지고 있는 선수에게는 one on을 try할 수 있는 홀이고, 또 리드를 하고 있는 선수는 과연 지키기만 해서는 이 홀을 이길 수 없는 그런 전략을 갖고 있기 때문에 16번 홀에서의 선수들의 그 선택은 과연 어떤 방식으로 이 매치플레이에서 주요하게 그 전략으로 가게 될까? 저 또한 이 중계 때 가장 관전 포인트로 좀 생각하는 한 홀 중에 하나입니다. 자, 보시는 것처럼 페어웨이 왼쪽으로의 그 벙커가 있고요. 그린 주변에는 그 각기 4개의 벙커가 있습니다. 오른쪽 그 그린은 오른쪽 벙커, 그리고 또 왼쪽 그린은 2개의 그 사이드 벙커가 있는데, 첫 번째 페어웨이에서는 뭐 불과 그린까지 7, 80m밖에는 되질 않습니다. 다시 말해서 끊어가는 전략을 과연 세울 수 있는 선수가 과연 이 15번 홀에서는 있을 것인가가 궁금해지는데요. 대신에 이제 드라이버를 가지고 one on을 노리게 된다면은 뭐 충분히 그 홀 싸움에서 따라갈 수 있고 또 도망갈 수 있고 또 상황에 따라서 매치를 종료시킬 수도 있는 홀이 되지 않을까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합니다. 자, 그린의 난이도는 그렇습니다. 이 88 컨트리 클럽은 뭐 말씀드린 대로 평평한 그린의 undulation이 많은 타입보다는 프론트와 또 백 그린 사이드의 그 슬로프에 따라서 대부분 이제 오르막의 그린을 갖고 있기 때문에 뭐 철두철미하게 내리막 퍼트에 걸리지 않는다면은 충분히 좋은 그 버디 퍼트로 그 홀을 가져갈 수 있기 때문에 이 홀 또한 아마 세컨 샷 70에서의 80 또는 one on을 노리는 상황이라고 하면 그린 주변에서의 어프로치가 홀 승패를 가릴 확률이 굉장히 많고요. 대신에 뭐 바람의 변수는 이 홀도 분명히 열어두어야 될 그런 필요가 있겠습니다. 전방에 보시는 그 이 전기 타워가 있는데, 이 전기 타워는 뭐 이 경기에는 전혀 그 지장이 되지 않을 것으로 사료됩니다. 한 가운데 있는 라이트를 중심으로 해서 바람의 변수에 따라 티샷을 날릴 수 있는 그런 홀입니다.